이번 귀국에는 명절이 끼었어요. 명절이 끼어서 그동안에 참 오래됐습니다. 부산은 처가가 부산인데 저희는 경남 사천이고, 부산의 처가 장인 장모님 다 돌아가셔서 장인 어르신은 기독교장으로 해가지고 유골이 뿌려졌어요. 산에 뿌려졌고, 장모님은 김해 공원묘지에 유골이 모셔져 있는데, 자, 우리가 이제 명절 되면은 크리스찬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. 그 신앙이 깊지 않은 분들, 그냥 교회를 출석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뭐 묘소에 가면 절도 하고 뭐 향도 피우고 뭐 술도 붓고 이런 자신도 모르게 과거에 했던, 또 위에 부모님들 했던 대로 그냥 스스럼없이 따라 해버리고 그러거든요. 그건 어떻게 보면이 아니라 우상 숭배입니다. 우상. 눈에 보이지 않는 조상, 이미 돌아가신 조상한테, 그 조상이 아니고 귀신한테겠죠. 사단한테, 악령한테 숭배하는, 절을 하는, 갖다 바치는 뭐 이런 과오를 범하게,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. 요거 이제 절대 예사롭게 생각하지 말고 그 믿지 않는 친척들이나 부모 형제들 같이 안 갈 수 없잖아요. 산소를 가면은 꼭 절을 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. 뭐 돌아가신 분 이미 결정돼가지고 천국 가든 지옥 가신 분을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살아계셨을 때 그 부모님들의 업적을 그리면서 또 자신의 마음가짐을 다시 해보고 돌아가신 부모님들을 기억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면 되겠죠. 그래 이제 예사롭게 뭐 음식 뭐 차려놓고 뭐 이러는 거 안 하는 게 좋고, 이제 다른 분들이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믿는 사람으로서 안 갈 수도 없고 뭐 참 애매하게 끌려가는 수가 있죠. 따라가도. 그럴 때도 자 이제 그 제단에다 놔둔 음식을 먹느냐 안 먹느냐 요 문제 또 좀 걸릴 거예요. 근데 그건 말입니다. 이미 신앙이 있는 분들은 무시합니다. 왜냐하면 아무것도 없는 데거든요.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갖다 놓고 뭐 안 믿는 사람들은 그 귀신이 먹는다, 뭐 조상이 먹는다 하고 뭐 그렇게 놔놓고 막 그렇게 할 거예요. 그럼 그거 이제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그걸 아예 무시해 버릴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뭐 <laughs> 그따 차려놓은 거 자기들 먹으려고 가져온 거나 마찬가지죠. 그래서 그걸 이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분들은 먹을 수도 있고, 마음에 끄림직하면 먹지 말아야 됩니다. 거기에 또 악령이, 악한 사탄 마귀가 틈탈 수 있습니다.
가능하면 신앙이 약하신 분들은 먹지 말고 가능하면 멀리하고, 그 이제 자신 있는 분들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
캄캄한 바사나무
자, 그렇게 묘소를 방문하고 손으로 이제 잔디를 좀 뜯고 <laughs> 그러고 난 뒤에 우리 처제가 여기 가덕도에 있는 세계로 교회 부설 카페 테라비 이 베이커리 카페 있는데 아주 경치 좋은데 시설도 깨끗하게 잘 해놔놓고 있고 음식이 아주 깔끔하고 맛있습니다.
바람 불 때 망경창파 망망한 바다에 외로움의 함성이 떠나가리.
여기 이제 처제가 직접 소개했는데 저희들이 방문할 때마다 여기를 잘 이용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는 선교사님들한테 특별한 우대를 하고 계세요. 그리고 경찰 공무원, 소방공무원, 군인 이런 분들한테도 이제 혜택을 주고 계시고, 참 그동안에 손현보 목사님 교회에서 좋은 일 많이 하셨죠.
위태하구나, 위태하구나. 비바람이 무섭게 몰아치고 거송나물 가루 일에
이것만 보더라도. 그런데 손현보 목사님 지난해 저희도 귀국해서 같이 동참을 했습니다만 세이브 코리아의 행사를 주도적으로 하시면서 정치적인 발언을 많이 하시고 눈에 가시처럼 그렇게 여겨졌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손현보 목사님 지금 이제 구속된 상태에 있습니다.
조배사도 어쩔 줄 몰라하리.
그것 때문에 참 가슴이 아파서 제가 일부러 여기로 온 거예요. 왜냐하면 차에다가 찬양할 장비를 앰프를 다 갖추고 와가지고 여기 식사하고 난 뒤에 저는
아련하구나, 아련하구나.
요 안에서 찬양을 할 수 없잖아요. 요 바로 바닷가 밑에 가면은 주차장, 지하 주차장, 1층 주차장에 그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바닷가하고 붙어 있는 축담, 그 마당이 조금 있어요.
절망 중에 그 사도 떨면서도
거기서 제가
한 줄기의 밝은 빛 보고서
손현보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것 때문에 일부러 제가 찾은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지금 한국에 와서 찬양을 실내에서 할 수 없어가지고 계속 야외에서 지금 하고 있길래 지금
태양도 바람이 계십니까?
이 장소에서 부르던 찬양을 이제 내일 되면은 제가 토요일마다 찬양 영상을 올리는데 그 영상을
기도 올린다, 기도 올린다.
이미 올려져 있고 또 올릴 거예요. 자, 그래서 정말 마음이
아버지여 이 죄인 굽어보사
참 표현이 좀 어렵네요. 그런데 이제 시작이겠죠. 앞으로 손현보 목사님 뒤를 이어서 많은 분들이 각오를 하셔야 된다 이런 생각이고, 또 이런 게 없이는 또 영광의 면류관이 <laughs> 있을 수 있겠습니까?
성난 풍랑 잔잔케 하시고 이 불쌍한 인생을 살리소서.
저 같은 이름 없는 무명 평신도 선교사도 감옥을 8개월이나 갔다 왔는데 그것도 외국 감옥에서. 근데 뭐 이 나라에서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일하시다가 감옥 가는 거야 뭐 큰 상급으로 보셔야 되죠.
우리 하나님, 우리 하나님, 모진 바람 또 비가 큰 물결이.
전혀 물론 이제 말씀드리기 좀 그러네요. 그러나 우리는 미리 내다봐야 되죠. 이